깨끗한 자연이 살아 숨쉬는 겸면 목화공원에 나왔습니다. 이렇게 멋진 공원을 조성해서 관광, 곡성 관광, 많은 분들이 자연이 살아 숨쉬는 농촌에 와서 힐링도 하고 체험도 하고 살아라는 정책을 해서 많은 예산을 들여서 이렇게 꾸며놨습니다. 꾸며놓고 또 자연이 살아있어서 수많은 수많은 이런 원앙새들이, 철새들이 와서 겸면 주변에 날아와서 겨울을 나고 갑니다. 이렇게 깨끗한 공기 마시며 곡성의 친환경, 오염되지 않는 환경을 자랑하는 이런 겸면 주변에 채석장 허가가 접수되어서 이제 전라남도 산지위원이 산지 확인을 하고 그리고 나서 마지막 결정을 남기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지역을 사랑하는 곡성 국민 여러분, 그리고 저희 지역을 대표하고 계시는 곡성 군수님, 그리고 관계자분들, 이번 저희 지역에 있을 미래를 위해서 백년대계를 보시고 잘 파악하셔서 이 천연기념물 및 보호 동식물이 있는 자연이 오염되지 않는 깨끗한 환경을 보존해서 대대손손 물려온 우리의 문전옥답을 후손들에게 물려주십시다. 우아한 자태를 뽐내며 잉꼬 부부의 상징 원앙새입니다. 원앙새들이 겸면 목화공원 주변에서 여유있게 여유있게 아침 조회하는 영상을 담았습니다. 깨고 깨고 고개를 내밀었습니다. 수달 한 마리 발견, 고개를 내밀고 있습니다. 두 마리 있습니다. 이쪽에 한 마리 더 있습니다. 수달이.
철새들이, 청둥오리들이 짹짹짹짹 울리고 자연이 살아 숨쉬는 오염되지 않는 깨끗한 환경, 환경을 보존하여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물려줍시다. 곡성 환경지킴이 만당 김진호와 함께 곡성을 환경을 보존하고 보존하고 지켜갈 관심 있는 분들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핸드폰 공일공 이육일오 공삼육일로 연락주시면 곡성 환경지킴이, 곡성환경 인권 시민단체를 함께 만들어서 아름다운 자연환경을 보존하고 깨끗한 환경을 후손들에게 물려줍시다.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